자, 2대 0으로 레스터시티에게 아스날이 패배했습니다. 예상했던 경기 스코어는 3대 1이었어요. 2대 0, 뭐 두 골차 패배. 이 정도를 예상했습니다. 대참사가 나오지 않아서 다행이긴 합니다. 예, 그러나 경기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 경기가 좌절스러운 경기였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이제 얘기를 할게요. 아스날은 백 쓰리를 들고 나왔고요. 레스터시티는 원래 예상한 대로 나왔어요. 저희가 추리뷰를 통해서 레스터시티는 아스날을 분명히 밥으로 볼 거다. 굳이 투볼란테를 쓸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은디디 원볼란테에 반스, 메디슨, 틸레망스, 페레즈를 자신들이 자랑하는 좋은 이선 자원들을 다 배치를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대로 나왔습니다. 아스날은 체임버스를 쓰는 거는 맞았는데 소크라티스가 빠진 거는 제 예상 밖이었고요. 백 쓰리를 썼습니다. 3-4-1-2를 썼는데요. 사실상의 1-2도 1-2입니다만 약간은 외질의 false nine 느낌도 났어요. 그리고 오바메양이 측면 쪽으로 많이 돌아 들어갔습니다. 백 쓰리를 쓰라고 했었던 거는 저희가 기억나실 거예요. Big Six solution 에메리 나가라. 거기에 왜 도대체 저는 아스날이 백 쓰리를 쓰지 않느냐에 대한 의문을 좀 걸었었어요. 아스날 팬들이 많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스날의 현재 조합은 백 쓰리에 나쁘지 않은 조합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에메리 뭐가 전술이 있다고 뭐 있는데 이상하게 백 포를 쓰긴 했습니다만 백 쓰리를 쓰는 게 맞아요. 그래서 뭐 컨퍼런스를 보니까 백 쓰리에 더 잘 맞는 것 같아, 백 쓰리의 경기력이 좋아 그랬는데 그래 엄청 빨리도 알아요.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왼쪽에 콜라시낙이 나왔고요. 오른쪽엔 벨레린이 나왔습니다. 토레이라와 귀엥두지가 볼란테를 만들어냈고요. 홀딩, 다비드 루이스 체임버스, 그 다음에 외질, 라카제트, 오바메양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레스터의 전방 프레스 전술은 예견된 바입니다. 왜? 우리가 이 아스날 공격 메비우스 이 전형적으로 스타트되는 그거 뻔하거든요. 아스날은 공수 전환 연결고리가 굉장히 약하고 그게 끈끈하지가 않고 거리가 컴팩트하지 않습니다. 골키퍼에서 수비수한테 넘기고 수비수가 측면 쪽을 연결해서 빌드업해 나가는 장면은 어떤 바보 같은 비디오 분석관이고 어떤 바보 같은 팀의 이 전력 분석관이 온다 하더라도 딱 봐도 아, 저기가 약점이네. 여러분, 격투기 선수들 프로 선수기 때문에 딱 봤는데 약점이 보여. 무슨 옛날 영화가 아니죠. 너가 왼쪽 팔이 다쳤으니까 나도 왼쪽 팔을 묶고 할게. 이렇게 아닙니다. 왼쪽 팔이 다쳐서 거기만 때리는 게 프로입니다. 예전에 어네스트 호스트랑 제롬 르벤너, 제가 제롬 르벤너를 어렸을 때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 경기를 K1에서 본 기억이 나는데 거기만 때립니다. 그게 프로고 그게 맞습니다. 거기 연결고리가 헐겁기 때문에 전방 프레스를 통해서 이 아스날의 후방 빌드업을 막으려고 했죠. 잘 됐습니다. 거기를 잘 끊어냈어요. 예, 예견된 바입니다. 그러면 롱킥을 때리는 게 맞죠? 그래서 롱킥을 전보다는 많이 했어요. 자, 저는 두 가지 포인트를 얘기하고 싶습니다. 레스터가 잘하는 거는 다 예상하시던 바와 마찬가지예요. 제임스 메디슨은 정말 좋은 공격형 미드필더고요. 브랜단 로저스 감독이 나쁘지 않은 감독입니다. 예전에 레스터 시티라고 한다면 카운터 어택이 좋은 팀이었지만 로저스는 스완지를 스완셀로나라고 불렀던 것처럼 그때 당시에 이제 좋은 미드필더진 그 다음에 조엘런을 중심으로 해서 점유율을 높이는 축구를 도입을 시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레스터 시티는 자신들이 자랑하던 카운터 어택뿐만이 아니라 좋은 중원 자원을 통해서 빌드업을 해나가고 점유율을 지키는 것도 잘하는 팀이에요. 틸레망스 좋은 선수죠. 아요스 페레즈를 처음에는 원래 아요스 페레즈가 뉴캐슬에서 중심이 돼야 잘하는 선수였다가 측면에 배치하니까 조금 좋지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공격 시나 수비 시에 메디슨이 조금 더 내려오면서 중원 지역에 많이 개입을 해주고 아요스 페레즈가 중원 쪽 다시 약간 톱 밑에 올라오면서 더 이 선수를 잘 조합해 나가는 방법을 찾고 있다. 레스터 시티는 원래 우리가 예상한 대로 잘하는 팀이고 이번 시즌 레스터 시티 충분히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딸만한 팀이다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아스날의 포인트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일단 1번 귀엥두지. 귀엥두지 오늘 엄청 못했습니다. 과연 귀엥두지가 못하는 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질책을 해야죠. 너 왜 이렇게 못했어? 야 이런 새끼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귀엥두지 99년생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99년생은 전제는 있습니다. 저는 프로 선수에게 나이대를 이야기하는 거는 틀리다고 봅니다. 이미 프로에 데뷔했기 때문에 프로 그만큼의 연봉을 받으면 그 다음에 이번에 21세 이하 대표팀에 뽑혔죠. 어쨌든 연령별 대표팀에 뽑힌다는 거는 성인 대표팀에 뽑힌다는 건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에 데뷔했기 때문에 이 선수는 프로처럼 대우해주고 프로처럼 평가하는 게 맞다고 봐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래도 경험이 부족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는 저는 매 경기마다 풀타임 출전하는 게 아니라 가끔은 서브에 내려놓고 가끔은 제대로 된 베테랑인 선수가 들어가서 벤치에서 보는 거야. 그래서 형들이 이렇게 뛰는구나. 내가 이거를 놓쳤네. 가끔 K리그 현장 가면 선수들이 무슨 얘기를 하면 가끔 물어봐요. 장기 부상인 선수들한테 제가 가끔 물어봐요. 몸 좀 괜찮아요? 물어보면 아, 예, 괜찮아요. 그러면서 벤치에서 뛰면서 좀 답답했겠어요? 벤치에서 있으면서 그러면 아, 답답했죠. 근데 이거 되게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예요. 바깥에서 보니까 아, 내가 이렇게 뛰어야 되는지 알겠더라고요. 라는 얘기를 합니다. 내가 밖에서 보니까, 모니터를 통해서 보니까, 관중석에서 보니까, 벤치에서 보니까 아, 내가 이걸 이렇게 뛰었어야 되는다라는 생각을 한다 그래요. 주원이 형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내가 지금 예전 중고등학생 때로 돌아가면 훨씬 더 영리하게 뛰었을 것 같아. 그때는 왜 이렇게 축구를 편협하게 봤을까?
귀엥두지는 지금 그런 식입니다. 감독이 디렉팅을 해주고 선배들 후배들이랑 얘기를 하고 가끔은 서브 멤버에 들어가서 아, 내 플레이가 이랬구나 라면서 내 플레이를 뒤돌아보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99년생 귀엥두지가 이런 식으로 풀타임으로 계속 뛰죠. 자신의 플레이를 뒤돌아보지 못한다. 오늘 이 경기 정말 턴오버를 많이 하고 나쁜 버릇이 저는 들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 귀엥두지를 잘 키우는 방법이 아니다. 귀엥두지가 지금 플레이가 이런 식으로 나빠지고 있는 거 에메리의 탓이 있다. 자, 그 다음 전 이 경기가 좌절스럽다고 얘기했죠. 저는 아스날 선수들 그리고 아스날 팬들이 공통적인 생각을 할 거라고 보이는데 뭐냐? 이 경기 솔직히 얘기할까요? 생각보다 잘했어요, 아스날. 이거 자체가 저질스럽다는 겁니다. 오늘 아스날이 잘한 이유? 오늘 아스날 함부로 덤벼들지 않았고요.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그 얘기를 바꿔 얘기할까요? 에메리가 레스터가 우리보다 강팀이라는 걸 인정한 겁니다. 우리 원정에서 족밥이라는 걸 인정한 거예요. 레스터가 압박을 하고 자기들이 공을 잡았을 때 앞으로 튀어나와서 프레스라는 게 아니라 내려앉아 있었어요. 백 쓰리도 내려앉아 있었고요. 미드필더 라인들도 약간 자리를 지키면서 튀어나가지 않았고 앞쪽에 있는 라카제트, 오바메양, 외질도 튀어나가지 않았습니다. 튀어나가서 압박을 했다 공간을 주면 상대방에게 맞을 거라는 게 예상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니들보다 못하니까 우리 내려앉아 있을게. 그 다음에 카운터라도 쳐볼게 라는 생각을 가져온 것 같아요. 자, 토트넘, 리버풀, 맨시티, 첼시, 맨유까지 이렇게 경기하는 거 인정합니다. 레스터시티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 실리적인 방법 쓰는 거 좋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2대0으로 진 건 진 겁니다만 이거보다 더 대참사가 날 수 있었는데 현실을 인정한 거 나쁘지 않다고 보입니다. 그러나 자괴감이 느껴지죠. 왜 에메리는 이 스쿼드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경기를 할까요? 저는 계속 얘기합니다만 하나하나 하나 비교해보죠. 물론 레스터가 괜찮은 스쿼드고 좋은 스쿼드라고 제가 추리비 때 말씀드렸습니다만 사실 아스날 스쿼드 이거 좋은 감독이 와서 잘 조련하죠. 꽤 괜찮은 스쿼드입니다. 만약에 이 스쿼드를 가지고 램파드가 지도를 하고 펩이 지도를 하고 클롭이 지도를 하죠. 저는 이거 챔스 티켓은 당연히 딸 수 있고요. 우승 경쟁까지는 아니더라도 3위 경쟁을 할 수 있는 스쿼드라고 봐요. 그런데 왜 이 스쿼드를 갖고 이따위 경기를 하고 그냥 내려앉아서 오 무서워 원정이야, 오 레스터 이제 이번 시즌 챔스 딸 것 같아, 나는 그냥 뒤로 물러나야지 라고 해야 되냐고. 쌍놈 새끼야. 왜 팬들한테 이런 감정을 주냔 말이야. 이런 감독 나쁜 감독이에요. 마치 우리가 그래 생각보단 잘하네라는 착각을 들게 만드는 감독. 맨유 팬들 요즘 가끔 그런 거 느끼시지 않나요? 파티잔한테 3대0으로인가 이겼죠? 어우 그래도 3대0으로 이기길 잘했네요. 이거 아니야.
맨유라면 파티잔을 그 정도로 이기는 게 당연한 거야. 아스날이 이런 식으로 내려앉아서 아우 2대0이 다행이야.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다. 새로운 감독이라고. 로저스가 중간에 부임해서 팀을 이 정도로 만들고 있는 가운데 너는 뭘 했냐? 레스터시티는 좋은 선수단을 가진 팀이었지만 그 이전의 감독이 그렇게 팀을 짜임새 있게 갖춰놓은 감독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로저스가 팀을 이렇게 단기간에 만들 동안에 에메리는 2년, 1년 반 동안에 뭘 했는데? 오히려 지난 시즌보다 안 좋아. 그런데 이번 시즌 영입이 안 됐습니까? 없는 살림에 할부 개 때리면서 좋게 살았단 말이야. 근데 경기를 이따위로 만들어? 그리고 감독이 팀 팬들 입장에서 아유 그냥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그냥 뭐 언제부터 아스날이 그렇게 잘했다고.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리버풀이랑 맨시티는 차치하겠습니다. 이들은 넘사벽이니까. 첼시의 팬들은 이제는 즐거워해요. 그리고 경기력이 안 좋으면 아 이거 왜 이렇게 되지? 왜 이렇게. 그러면 그 램파드 감독이 바로 다음 경기에 그걸 수정을 하고, 아니 하프타임에 그걸 수정을 합니다. 근데 포체티노는 이번 최근까지 한 게 있으니까 이번 시즌 안 좋은 거 그래 뺄게. 너네는 좀 잘해봐. 근데 맨유의 솔샤르와 에메리의 어떤 아스날은 지금 뭘 하고 있냐는 거지. 왜 이런 식으로 좌절감을 느끼게 하고 이 정도면 됐지 뭐. 이기면 오 이겼네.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빨리 나가야 되는 감독입니다. 제대로 된 전술도 없고요. 이제야 백 쓰리를 거는 것도 이상하고요. 귀엥두지 어린 선수가 이런 식으로 저는 막 이 폐인이라고 얘기 안 할 거예요. 아스날 팬들은. 왜 어떤지 아시니까. 이것도 안 좋다고 보고, 콜라시냑이 백 쓰리에 맞는 선수긴 합니다만 콜라시냑이 주중에 나가야 되고요. 티어니가 주말 리그에 나와야 됩니다. 왜 이제야 외질이 나와야 됩니까? 외질 이 경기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습니다만 좋은 공격 패턴을 보여줬을 때 그 중심엔 그래도 외질이 있었습니다. 아, 저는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네. 빨리 감독을 바꿔야 된다. 에메리, 위에 아까 라울 산네이랑 에두가 비가 많이 오는데 이렇게 바라보고 있었죠. 저는 많은 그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죠. 저도 이 이스타 뉴스에서 얘기를 했고 몇몇 기자들이 얘기를 했는데 그거 제목이 오바돼서 그렇지 내용을 살펴보면 이 경기에 진다고 해서 에메리를 경질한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 경기에서 지면 에메리에 대한 시선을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저는 이 경기 진다고 해서 에메리가 중도에 경질될 가능성은 없다고 봐요. 에메리 이번 시즌 아마 끝까지 갈 거예요. 저는 그거를 끊어낼 수 있는 아스날 보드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스날은 굉장히 보수적인 구단이기 때문에 안 끊어낼 거라고 봅니다만 그래도 이번 시즌에는 중도에 사임시키고 우리는 만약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감독을 바꿀 수 있다라는 의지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시즌 마지막까지 기다리는 건 아르센 벵거기 때문이었습니다. 벵거는 20년 이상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고등학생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상의 기간 동안 아스날을 맡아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예우가 있을 수 있지만 에메리한테는 굳이 그걸 해줄 필요 없다. 빨리 바뀌는 아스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